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밤빠바바밤 나팔이 크게 불어서 딩딩가 딩가 딩가 비파와 수금을 타며 헤이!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밤빠바바밤 나팔이 크게 불어서 딩딩가 딩가 딩가 비파와 수금을 타며 헤이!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안녕하세요, 방주교회 친구들. 나는 씨앗이에요. 오늘 제가 네 가지 밭에 뿌려질 건데 어떤 밭에 뿌려지는지 우리 친구들이랑 만나러 가볼게요. 슝! 뿅! 제가 처음에 떨어진 밭은요, 길가예요. 길가에는 사람들이 걸어다니지요. 또 그리고 새들이 와서 음식을 주워 먹어요. 농부님께서 저를 길가에 뿌리셨어요. 사람들을 제가 피해 다니느라 아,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리 피했더니 새가 짹짹짹 와서 저를 쪼아먹고, 이리 피했더니 새가 또 와서 짹짹짹짹짹 저를 쫓아먹었어요. 결국 저는 뿌리도 내리지 못하고 말라서 먹어서 없어져 버렸답니다. 뿅! 제가 이번에 떨어진 밭은 어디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 알겠다고요? 맞아요. 바로 돌밭이에요. 이 돌밭은 바닥이 아주 단단해서 뿌리를 내리려고 해도 그 단단한 힘 때문에 뿌리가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리고 햇빛을 쨍쨍하게 너무 많이 받아서 어, 제가 그만 말라 비틀어지고 마른 거예요. 결국 저도 싹을 틔우지 못하고 죽고 말았답니다. 꽁꽁꽁 꽁. 제가 이번에 뿌려진 밭은 어디일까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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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나 좀 그만 좀 찔러. 여기는 가시가 너무 많은 가시덩굴밭이에요. 가시가 저를 자꾸 찔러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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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가시가 너무 찔러대서 제가 클 새가 없어요. 그리고 가시덩굴이 너무 많아서 햇빛을 다 가려버려서 제가 햇빛을 바라보지 못하고 광합성도 못하고 또 옆에서는 찌르고 도저히 클 수가 없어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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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하루 하루하루 시들시들 시들시들 결국엔 자라지 못하고 이 밭에서도 싹을 틔우지 못했어요. 롤롤롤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롤롤롤롤. 우와, 제가 이번에 떨어진 땅은 어디일까요? 맞춰보세요, 친구들. 이 땅의 색깔은 황토색이고요. 주변에 물도 졸졸졸졸 흐르고요. 그 다음에 햇빛도 충분히 쐴 수 있는 곳이에요. 어디일까요? 맞아요. 여기는 좋은 땅이에요. 농부님께서 이번에 드디어 저를 좋은 땅에 뿌려주셨어요. 저는 매일매일 땅에 있는 맛있는 영양분도 먹고요. 햇빛을 충분히 쐬서요. 새싹이 매일매일매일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주인님께서 저에게 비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좋은 땅의 영양분도 주셔서 제가요? 어떻게 컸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우와! 이렇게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되었어요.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드디어 좋은 땅에 뿌려져서 열매를 맺었어요. 저는 열매를 너무 많이 맺어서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아주 좋은 열매가 되었답니다. 친구들, 오늘 네 가지 밭에 떨어진 씨앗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씨앗들은 각기 다른 밭에 떨어져서 어떤 씨는 열매를 맺고 어떤 씨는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어느 밭에 떨어졌을 때 좋은 열매를 맺었나요? 맞아요. 좋은 밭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모두 좋은 밭에 떨어진 씨앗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들어볼 건데요. 김선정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들어볼게요.
샬롬! 유년부 김선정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살리는 땅이에요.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또박또박 천천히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마가복음 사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지냈지요? 우리 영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을 보고 전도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뻥튀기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두 달 동안 못 본 사이에 너무나 키가 많이 자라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몰라보게 많이 컸어요. 그래서 속히 우리 친구들 빨리 만나고 싶은데 그런 날을 전도사님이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을게요. 어, 우리 친구들 싹을 틔워본 사람, 그러니까 씨를 심어서 싹을 틔워본 친구들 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렇게 예쁜 화분을 하나 들고 나왔어요. 이 화분에 있는 식물의 이름은 로즈마리예요. 이 로즈마리는 처음에는 이렇게 잎이 예쁘게 자라나지 않았어요. 아주 작은 씨앗이었어요. 그런데 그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사랑을 주고 햇빛을 쏘여주었더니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 그래서 이 로즈마리는 전도사님이 고기 요리를 할 때 향신료로도 쓰고 또 머리가 아플 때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정말 상쾌한 냄새가 나서 두통이 사라지기도 해요. 그리고 차로 타서 먹기도 하고 너무나 많이 유용하게 쓰여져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이렇게 새싹을 심어서 싹을 심어서 씨를 심었더니 이렇게 나무로 돼서 여러 가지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도 성경 말씀에도 이렇게 씨 뿌리는, 그래서 생명을 자라나게 하는 그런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는 다니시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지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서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이스라엘의 농사법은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씨를 하나하나 심는 것이 아니라 씨를 손에다가 놓고 이렇게 뿌리는 그러한 농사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 씨를 뿌렸는데 이 씨는 좋은 곳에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땅에 뿌려지게 되었어요. 처음에 뿌려진 데는 어디냐면 길가예요. 길가란 길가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밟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새가 먹이로 주워 먹기 때문에 길가에서는 생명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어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나와는 상관없어. 어, 너나 들어봐. 그리고 나는 교회 안 가도 돼. 너가 대신 교회 가면 되잖아. 라고 말하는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한 사람들이 이 길가에 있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돌밭인데 이 돌은 돌이 많은 곳을 이야기하는 곳이 아니라 이렇게 바위가 있으면 그 위에 흙이 얕게 뿌려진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밭에는 흙이 얕기 때문에 뿌리가 깊이, 깊이 내려갈 수가 없어요. 뿌리가 깊이 내려가서 흙 속에 있는 양분을 먹고 물을 먹고 자라나야 하는데 돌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씨가 자라날 수 없고 생명이 자라날 수가 없고 시들시들 말라 비틀어지게 돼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말씀을 받았어요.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힘든 일이나 고난이 오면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으신 분인 것 같아. 나를 도와줄 수 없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고 믿음을 버리고 다른 길로 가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가시덤불인데 가시는 생각만 해도 우리 뾰족뾰족 너무 아플 것 같지요. 맞아요. 가시의 덤불에 떨어진 씨는 상처가 나서 자랄 수가 없고 가시덤불은 너무나 번식력이 좋기 때문에 해를 가려서 씨앗이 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명이 자라날 수 없는 땅이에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속으로 와, 하나님의 말씀 좋다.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봐야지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큐티하고 또 예배드리는 것보다 늦잠 자는 게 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티비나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 있어서 말씀 듣는 것보다 그것이 나는 더 좋아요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갈 수 없는, 실천하지 못하는 땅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마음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을까요? 가시도 있을 수 있고 또 돌도 있을 수 있고 길가의 마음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이번 시간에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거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땅에 땅에 씨를 뿌려주셨지요. 좋은 땅에만 씨를 뿌려주신 것이 아니었어요. 길가도 뿌려주셨고 또 가시덤불 돌도 뿌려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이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네 번째 땅이 남았는데 네 번째는 좋은 땅이에요. 이곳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결실을 맺는 땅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좋은 땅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쑥쑥쑥 자라나고 우리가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을 의미해요. 우리 친구들은 저, 지금 영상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생각하기에 모두 다 이렇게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 하면, 음, 땅은 스스로 돌이나 가시를 빼낼 수 없어요. 땅은 스스로 자기 혼자 좋은 땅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선하고 착한 좋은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사랑하는 방주교회 어린이 친구들이 될 수 있게 전도사님이 축복할게요. 우리 그럴 수 있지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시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덤불 같은 마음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그대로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기쁘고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안전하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히 만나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